예.
안녕하세요. 3월의 마지막 밤 엘에이 라이프톡의 손 대표.
손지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마스크가 굉장히 부족 현상을 겪고 있잖아요.
그럼요. 의료진도 지금 마스크가 없어가지고 몇몇 단체에서는 마스크 기부하기 운동도 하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이제 막 천으로 만들어서 판매를 하시는 분들, 또 제가 카톡 메시지를 받은 게 있고요, 오늘.
예, 아, 천으로 만들어서 판매하시는 분?
네, 천으로 이렇게 해서 마스크를 1불에 판다. 그런데 천을 어떻게 하고 필터를 이렇게 중간에 넣고 이렇게 해서 타주에 텍사스 같은 데는 몇천 개 오더를 받았다.
예. 아하, 예.
이렇게 조금 생산 미국에서 자꾸 해보려는 시도들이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중국에서 수입된 마스크도 문제가 굉장히 많아요. 지금 논란이 많아요.
불량률이 엄청 높던데 거의 반은 불량인 듯 하던데.
그렇죠. 그게 미국 표준의 승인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있고 중국 표준에 승인된 것이 있는데, 그것은 사실은 중국에서 승인된 것보다는 미국의 승인 절차나 그 수준이 훨씬 더 높다고 해요.
네. 그렇겠죠, 아무래도.
예, 근데 이제 그 말을 이제 싹 빼는 거죠. 이제.
음,
그러니까 FDA 승인이 됐다라든가 어떤 마스크 구입하신 분들은 그런 것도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예.
그냥 지금 승인 없이 이렇게 판매되는 마스크에 대해서는 글쎄요, 지금 뭐라고 제가 사시라고 혹은 마시라고 지금 현재로서는 뭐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네요.
음,
원체 마스크가 부족하다 보니까요.
네. 네, 그런가 하면 판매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가 하면은 그냥 천 마스크를 만드셔가지고요.
네, 네,
무료로 나눠주시는 그런 분들도 계세요.
그렇죠. 또 판매와 또 이렇게 기부는 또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럼요. 깨끗한 천 잘라가지고 이제 바느질 잘 하시는 분들 계시니까 필터는 이제 그 알아서 필터는 어떻게 만든다는 얘기는 없는데 <laughs> 필터를 교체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그거를 뭐 교회를 통해서도 만드시기도 하고 만들어가지고 그 어르신들이 많이 사는 요양원이나 이런 데서 이제 배포한다 그런 소식들도 있어요.
네, 예,
그래서 천 마스크 제작해서 봉사한다는 소식은 꽤 여러 차례 들을 수가 있어서 그 와중에도 참 봉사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구나 해서 마음이 따뜻했어요.
맞습니다. 그러게 얼마나 대단하세요. 다들 이제 자기 이익 보고 지금 대부업체는 이런 거 해가지고 도와주는 그 또 가면을 쓰고 이익을 취하려고 하는데
<laughs> 가면을 쓰고. 그러니까요. <laughs> 아, 그리고 또 그 어르신들이 이 코로나19에 굉장히 취약하신데 요양홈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계속 나타나고 있어요.
네. 아,
그래서 이제 엘에이 카운티 공공보건국에서는 요양시설에 대한 안전검사에 나섰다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어르신들 가운데 건강이 좀 안 좋거나 또는 감염이 되신 분들은 감염 확산을 위해서 병실도 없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댁으로 돌아가게 한 거가 좋다고 권고를 했어요.
아, 권고를 하고 있네요.
네네.
아,
그 샌프란시스코 간호대학의 뭐 해링턴이라는, 해링턴 UC 샌프란시스코 간호대학인데, 아, 이제 알았다.
네.
샬린 해링턴이에요. 성함이. <laughs> 죄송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laughs> 예, 샬린 해링턴 UC 샌프란시스코 간호대학의 교수님이 가족이 만약에 현재 요양시설에 머물고 계시다면 그 가족들을 집으로 돌아오게 하시라.
찰리 해링턴, 예. 네.
그게 감염을 줄일 수도 있고 다른 분에게 또 감염이 안 되게 할 수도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셨는데 이것도 좋은 방법이긴 한데 집으로 돌아가실 수 없는 분들이 있어요.
음,
가족이 없는 경우.
네.
그런 어르신들도 꽤 많으신데 그런 어르신들은 결국 요양원에 계셔야만 되는데 이분들이 겪으셔야 하는 그 외로움, 고립감은 굉장히 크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게요. 뭐, 외적인 병도 그렇지만 지금 뭐 다들 마음의 병 드시게 생겼어요.
네.
제가 보니까.
그러니까 우리 명절도 해도 그 요양원에 계시는 분들 아무도 찾지 않는 어르신들이 꽤 있으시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이제 명절 되면은 봉사단체나 막 교회나 또는 뭐 사찰에서도 여러 명 모여가지고 가서 뭐 파티도 해주고 막 그러시잖아요.
네.
그 하물며 명절에도 혼자 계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몸이 안 좋으신데 갈 곳이 없는 그런 분들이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참 안타까운 소식이네요. 역시. 아이고.
그러니까요. 네.
아,
한 가지 또 엘에이 카운티가 아주 좋은 성적을 거둔 게 있어요. <laughs> 이게 좋은 성적 A 뿔 받았어요. A 뿔 받았어요.
A등급이네요. A등급.
A 뿔을 받. <laughs> 네, 맞아요.
초이스급이네요. 초이스급. 네. 고기로 따지면 초이스.
<laughs> 아, 이게 먹는 걸로 자꾸만 하면 자꾸 침이 흐르는데, 아, LA 카운티가 지난 1월 말부터 3월 26일까지 이동 거리가 46%가 줄어서 A등급을 받았대요.
네. 아, 아이고, 그렇군요.
네, 안 기쁘세요? 아이고, 그렇군요. 어머, 그렇군요.
아, 제가 아직 그 리액션이 약해가지고요.
이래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네, 과묵한 남자. 아, 그리고 같은 기간에 오렌지 카운티하고 샌디에고 카운티는 상위권 B 등급에 속했고요.
네. 아,
그렇지만 샌버나디노 카운티는 A, B, C, D, 데이비스의 D 등급을 받았고요.
아, 그렇군요.
그다음 예, 리버사이드 카운티는 30%가 줄어서 C 등급을 받았대요.
네,
그런데 어떤 카운티는 코로나19 확진자가 단 한 명도 보고되지 않은 카운티가 있는데 인구 9천여 명의 머독 카운티가 있어요.
네, 네,
머독 카운티는 확진자는 한 명도 보고되지 않았는데 오히려 이동 거리가 41%가 늘어났어요.
예. <laughs> 왜 그럴까요?
왜 그러냐 하면 이게 소도시인데 소규모 카운티니까 인구가 9천여 명밖에 안 돼요.
네, 네.
그러니까 식료품점이나 뭐 식당이나 이런 게 뚝뚝 떨어져 있을 거잖아요.
아, 그래서 그렇군요, 또.
네, 그러니까 식료품을 구하러 음식을 사러 가려면은 멀리 가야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동 거리가 41%가 늘었고 다행히 확진자는 한 명도 없대요.
아. 오늘은 저 주변 분들이 그 차 타고 다니는데 오늘 왜 이렇게 차가 많냐고 좀 그런 얘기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좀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어, 사람들이 다 너무 답답해서 <laughs> 차 타고 이렇게 계속 다니는 거 아니냐고 제가 그런 좀 농담을 좀 했는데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 좀 들어요.
오늘 무슨 날이에요? <laughs> 아, 그럴 수도 있어요. 아, 그럴 수도 있어요.
답답하니까. 네.
왜냐하면, 아, 우리 애가 하면은 또 제 나이가 다 나오겠네. <laughs> 우리 애가 저기 북가주 쪽에 있거든요.
아,
그랬는데 오늘 갑자기 느닷없이 집으로 들이닥친 거예요.
아,
그러면서 집에 있는 온갖 먹을 거를 다 싸가지고 갖고 갔는데요. 몇 개 안 남은 화장지까지 다 들고 갔어요.
와, 와.
<laughs> 그러면서 얘, 뭐, 이 먼 거리를 어떻게 왔어? 그랬더니 집에 있기 너무 답답해서.
아, 심리적으로 그럴 수도 있겠네요, 사람들이.
네, 네. 그래서 freeway를, 막히지 않는 freeway를 쭉쭉 달려서 그리고 이제 그쪽으로 가면 해안가 쪽 도로를 사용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바다를 보면서 운전을 하면서 고독을 즐기면서 그래서 집에 있는 거 좀 갖고 갈 겸 그래서 왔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그냥 5시간 운전 그냥 하고 온 거네요.
그렇죠.
아, 참 대단합니다.
새벽부터.
대단.
네, 젊으니까 아직 어리니까. 네.
아, 그래서 그랬는지 길에 사람이 좀 많다는 얘기들을 많이 하셨고요.
예. 예.
그 날씨가 아무래도 정말 안 다니니까 이 환경오염에서 조금 자연이 정화되는 그런 게 있나 봐요.
그럼요. 그럼요.
공기, 뭐, 날씨가 뭐, 너무 훌륭한데 참 좀 그렇더라고요.
네.
너무 갈 데가 없구나 해서 참 안타깝더라고요.
네. 하늘만 보면 우리 그 컴퓨터 바탕화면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깔렸던 바탕화면, 구름 몽실몽실 파란 하늘, 그거와 똑같죠 뭐.
네. 거의 그림 같아요, 정말.
그러니까요. 근데 우리는 집에만 있어야 된답니다.
아, 그러게 말입니다.
네. 코로나19 확산을 틈타가지고 한인타운에 절도범죄가 또 기승을 부린다는 소식도 있더라고요.
제가 들은 것만 해도 거의 한 세 군데 정도?
헉! 오, 네.
예, 윌셔길에 있는 그 업소들 아마 세 군데 정도 CCTV에 다 공개가, 얼굴이까지 다 공개가 됐더라고요.
예.
네, 흑인 세 명인데
어,
참 미국이 재밌는 게 저도 옛날에 저희 회사에 이렇게 뭐 도난 사건들 당해보고 그랬는데요.
예.
이 CCTV가 찍히고 그래도 사실은 뭐 더 중요한 일들이 많아서 그런지 이 좀 그렇더라고요.
네.
저희 같은 경우는 지문 채취도 다 했었었는데 그러면 이제 바로 잡겠네 그랬더니 아 이제 그 용의자가 잡혔는데 지문 조회를 해봐서 만약에 다른 혐의가 나오면 그때 지문 조회가 돼서 저희가 지금 저희에서 채취한 지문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그것까지 매칭을 해가지고 형량을 더 추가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아, 네.
그러니까 이제 이 피해 본 거를 지금 당장 막 잡으러 다니고 그러지는 못할 거예요, 아마.
오.
그래서 뭐 다 아무 소용이 없구나. 어, CCTV 찍혀도 아무 소용이 없구나라고 좀 그랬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 건도 다른 업소를 또 털게 됐을 때, 이렇게 피해 액수가 늘어났을 때, 그때 한꺼번에 뭉쳐가지고
네. 그렇죠. 한꺼번에 뭉쳐서 다 차지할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아,
그러면은, 네.
시스템이 조금 다르구나. 제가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
어, 훔쳐간 거는 뭐 훔쳐갔대요? 훔쳐갈 거나 있나요?
뭐 현금, 그다음에 아마 가게에 현금 있었나 봐요.
가게들이,
현금하고요.
아, 예, 예.
그다음에 뭐 아마 뭐 가방 뭐 이런 것들 다 훔쳐갔다 그러더라고요.
야, 참, 깡도 좋아요. CCTV 얼굴이 다 나오는데.
그러게요. 얼굴 좀 정확하게 잘 나왔어요. 요새 CCTV가 되게 좋으니까.
네.
그래서 뭐 다른 업주분들 특히 뭐 한인타운뿐만이겠어요. 사실은 다 조심해야죠.
예. 아니, 식당에 장사도 지금 안 되는데, 배달 아니면은 테이크아웃밖에 안 되는데, 뭐 훔칠 게 있다고.
네.
아, 그러게 말이에요. 좀 음식점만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 지금.
네,
엘에이 한인타운 내 음식점을 돌면서, 아, 그 절도 범죄를 많이 발생시키고 있으니까, 이제 업주분들 좀 각별히 주의를 해달라는 소식도 있고요.
네, 네. 조심해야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직원들이 작잖아요. 이제 숫자가 줄어가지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어쩌면은 좀 방심할 수도 있고, 또 이게 배달 또는 테이크아웃만 하니까 일을 하시는 분들도 좀 마음을 느슨하게, 네, 네, 정신 없겠다.
네. 정신 없을 거 없죠. 그럼요. 그럼요.
네, 그럴 수 있겠다.
네.
음. 자, 그 다음에 뉴욕은 참 어떻게 되고 있나요?
아, 뉴욕은요. 잠시만요.
뉴욕은 제가 갖고 있나요?
아, 네네네.
네, 뉴욕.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뉴욕부터 갈게요.
네,
네. 자, 지금 뉴욕의 확진자 수가 가장 많죠, 미국에서는. 그래서 이제 그 코모 뉴욕 주지사가 의료진들 제발 좀 이쪽으로 와서 도와주세요라고 얘기했었잖아요.
네.
지원을 요청을 했었는데 오늘 뉴욕타임스 보도를 보니까 뉴욕 시장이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네네.
지금 500명 이상의 구급 응급 의료 요원, 또 2,000명의 간호사, 250대 구급차가 뉴욕시로 향하고 있어요 라고 어느 기자회견에서 말을 했대요.
아,
예. 그리고 또 AP통신은 뉴욕주 안에서 약 8만 명에 달하는 전직 간호사 의사들이 자원봉사 나서고 있다라고 전했어요.
네.
예, 어제 그 앤드류 코모 그 뉴욕 주지사가 지금 뉴욕으로 와서 도와주세요 했는데 오늘 나온 AP통신의 보도는 8만 명에 달하는 의료진들이 자원봉사에 나서고 있다고 하니까 굉장히 발빠르게 도움을 주고 있네요.
네.
마치 대구에서 왜 의료진 부족 갑니다 했을 때 전국 각지에서 모였잖아요.
그러게요. 네.
예, 그런 것처럼 미국의 의료진들도 역시 같은 마음인가 봐요.
아유, 그러게 말입니다. 뭐, 의료 장비도 없지. 사실 저는 뭐, 개인적으로 한 인간으로 들어가면,
네,
이게 참 이성과 가슴과 심장이 굉장히 이렇게 많은, 굉장히 싸울 것 같은데요. 가슴의 얘기를 들어야 되나, 머리 가는 얘기를 들어야 되나 할 텐데,
네. 그렇죠. 예.
그래도 이렇게 좀 많은 본인들 희생하시면서 이런 뭐 도움, 의료 활동 계속 하시는 것들 참 대단하다라는 생각밖에 할 게 없네요.
네. 네, 제가 이 생각을 해봤어요. 의료진들은 이렇게 무료 봉사도 많이 하고 해외 봉사도 많이 하시잖아요.
네네.
국경 없는 의사회 이런 곳에서 열심히 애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네.
그 원래 의사가 되겠다는 꿈을 가질 때는 대부분이 나 돈 벌어서 의사에서 돈 많이 벌 거야 라는 <laughs> 생각보다는 나는 의사가 돼서 아픈 사람 치료해 줄 거야.
네. 그쵸.
나는 날아가서 봉사할 거야. 어렸을 때 이런 순수한 마음으로 의사의 꿈을 키우고 의사가 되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아마 이분들이 그 어느 그 분야보다도 빨리 그 일선에 나서서 도움을 주고 있지 않나 싶어요.
음, 네. 참 박수 짝짝짝 늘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네.
네.
네. 고맙습니다. 훌륭하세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예, 영웅입니다.
네.
<laughs> 네. 아, 뉴욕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 크리스 쿠오모가, 쿠오모 어디서 많이 들었는데 아마 그러실 거예요.
네. 네. 그 동생분.
예.
<laughs> 동생.
맞아요. 앤드류 쿠오모 뉴욕 주지사 동생인 크리스 쿠오모가 CNN 앵커거든요.
네. 네네.
그런데 크리스 쿠오모 앵커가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았대요.
아이고, 참.
네, 오늘 이제 브리핑을 했는데 <laughs> 한 가지 좀 안타까운 거 가운데 또 재미있는 거는 자택의 지하에서 자가격리할 거라고 <laughs> 형 쿠오모 주지사가 이렇게 브리핑에서 말을 했어요.
네. 네.
그래서 크리스 쿠오모는 자택의 지하에 지하 벙커가 있나?
네.
<laughs> 막 이렇게 <laughs> 생각을 했어요.
<laughs>
그러면서 이 쿠오모 주지사가 농담처럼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크리스는 자신이 생각하는 것만큼은 아니지만 젊고 강하니까 괜찮을 거다.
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밤 9시에 진행되는 생방송 프로그램 쿠오모 프라임타임은 자택에서 계속 진행한대요.
아, 그렇군요.
네. 혹시 그 쿠오모 주지사하고, 크리스 쿠오모하고 앤드류 쿠오모 두 형제가 방송 출연하면서 뭐 엄마 얘기하면서 하는 거 <laughs> 들으셨어요?
네. 네. 봤어요. 네. 네, 봤어요. 네. 너무 재밌더라고요. 너무 재밌더라고요.
네. 그게 프라임타임의 프로그램인데 두 형제가 가정사 얘기를 하면서 그런 농담을 하는 걸 재미있게 받아들이는 시청자들이 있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와, 이게 가능하구나, 생방송을 하면서.
네.
만약에 한국에서 또는 미국에 있는 한인 언론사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면 쟤들 저 뭐 하는 거야, 방송하면서 지네 식구들 얘기하고 막 이렇게 이제 항의를 많이 받았을 것 같은데 이게 하나의 해픈 재미있는 일로 마무리된다는 게, 아, 이게 좀 문화적으로 많이 다르구나 하는 걸 느꼈어요.
아휴, 뭐, 그렇죠. 조금 자연스러운 걸 많이 받아주잖아요, 사실은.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 소식은 혹시 들으셨어요? 그 내추럴 그 홀푸드 마켓 있잖아요.
어떤 거요? 예.
거기가 오늘 저기 31일 그 sick out 파업을 벌였거든요.
예.
그러니까 예, sick out 파업이라는 게 그 직원들이 이제 난 아파서 출근 못 하겠다 이런 형태의 파업을 했는데요.
아, 예.
이게 지금 뭐 오픈한 지 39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래요.
그래서 이제 코로나19 사태 속에서 직원들, 그러니까 나도 우리도 보호받고 싶다.
왜요?
제가 이제 병원 얘기가 나왔다가 이 얘기가 생각이 났는데, 사실은 홀푸드 쪽에서는 일하는 직원들 급여를 두 배 인상시켜주고 더 나은 근무 조건을 이렇게, 요구를 하면서
어허, 예. 음흠.
아프다고 출근을 하지 않는 그런 파업을, 31일 오늘, 벌였더라고요.
네. 그랬더니 홀푸드 측은 뭐 반응이 있어요?
글쎄요, 이미 홀푸드 쪽은 임금도 2달러 정도 인상을 시켜줬고, 네, 양성 판정을 받은 직원들한테는 2주 유급 휴가를 제공을 했고, 병가 내는 직원들한테 불이익을 주지 않겠다고 했는데, 아무래도 불안감이겠죠.
아, 시간당 임금을 2달러. 네. 예.
불안감. 너무.
자, 확진자 수가 어떻게 되나요? 한번 별로 의미는 없지만, <laughs> 별로 의미는 없지만,
네, 이제 저도 많이 확진자 수에 대한 관심이 전보다 너무 많이 줄었어요.
네.
근데 오늘 현재로요, 지금 현재 8시 51분이에요.
네.
오후 18만 9,773명입니다.
네. 와, 한국은 몇 위로 밀려났나요? 한국은,
한국은요,
아, 13위로 밀려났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여전히 9천 명대에 머물고 있고.
그렇죠. 미국은 사망자 수도 이제 4,085명으로 늘었고요.
네. 네, 각 지역마다 이 그 피크가 좀 다르다고 나와 있더라고요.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는 4월 26일이고요.
거의 4월 말이네요.
그렇죠. 뭐 인공호흡기 같은 경우도 저는 이렇게 부족한지 몰랐었는데, 뭐 한 1,300개, 제가 뭐 개인적으로 또 병원에 계신 분하고 얘기를 해봤지만, 뉴욕이 지금 인공호흡기 두 개 같이 쓰는 거 승인해줬잖아요.
예. 네, 네.
그 참 저한테 하는 말이 제가 굉장히 충격을 받았어요. 있으면 다행이게요, 그러더라고요.
아, 있으면 다행이다.
네, 네,
그나마도. 아, 그래서 의료진들이 이런 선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 하나 남아있는 마지막 인공호흡기를 어느 환자에게 줄 것인가.
네,
의사 선생님이 그 병원 밖에 담벼락 앞에서 막 이렇게 얼굴을 부여잡고 엄청 고통스러워하는 장면이 있었어요.
네,
그 사진이.
네, 네.
그런데 조금 전에 담당했던 환자분이 세상을 떠나셨대요.
아, 아이고.
그래서 아마 이제 의사 생활을 하신 지 오래되신 의사분은 아니셨겠죠. 아무래도 젊으신 분이셨어요.
네네. 예.
그게 너무 고통스러웠던 모양인 거예요.
아, 참, 그럴 수 있겠네요.
그래서 저는 예, 그 사진에 그 의사 선생님의 그 가운 입고 어쩔 줄 몰라 하면서 아마 우시는 듯한 모습이었어요. 좀 멀리서 누군가가 몰래 찍은 사진이었는데 너무 가슴 아팠는데 이런 가슴 아픔이 지금 일선에 있는 의료진들이 겪는 현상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저희한테 뭐 많은 보도가 되고 있다고는 제가 생각 안 해요.
네.
정리되거나 아니면 축소돼서 저희한테 얘기가 들어오는 것 같은데, 뭐 저희는 좀 얘기를 좀 들어본 사람들 있잖아요, 사실은.
네. 그렇죠. 네.
네, 뭐 실제로는 훨씬 몇 배 이상 더 심각하다. 뭐 그런 결론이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맞습니다.
네,
자, 캘리포니아 주와 피크가 4월 26일쯤이다라고 좀 전에 얘기하셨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은 뉴욕 지역은 캘리포니아보다는 좀 빨리 시작이 됐으니까 조금 더 빨리 피크가 오겠네요.
네, 뉴욕은 뭐 참고로 4월 9일이 정점입니다.
4월 9일이 피크다.
네, 근데 병상이 일단 58,500개가 부족하고요.
네.
집중치료실 병상은 1만 개 이상 모자랄 것으로. 그러니까 참 큰일이에요, 정말.
그러면 사망률이 또 높아질 거고요.
엄청나게 높아지겠죠.
네. 아, 우리가 예상을 했던 뉴욕, 뉴저지 4월 9일, 캘리포니아 4월 26일 피크를 찍고 급속도로 확진자 수가 줄고 사망자 수가 줄기를 제발 제발 바래요.
네. 사실 지금 요 피크 맞는 이 기간 동안은요, 그 해당 주에 거주하시는 분들, 아, 정말 유의해야 되죠.
그래서 네, 네.
정말 조심하고 조금 더 신경 쓰셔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 많이 듭니다.
많이 신경 쓰셔야 돼요. <laughs> 많이, 네.
그러니까요. 네.
집에 계시고 가끔 산책 정도만 하시고요. 사람 만나지 마시고 손 정말 자주 씻으셔야 되고.
네네. 그쵸. 네.
예. 그래서 우리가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은 이것밖에는 없지 않나 싶어요.
네, 그거밖에 없어요. 예.
네.
저희 이거밖에 없어요, 사실 정말.
네, 맞습니다.
네.
아, 이래저래 또 얘기거리가 많아졌네요.
네네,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저 이제 라이브로 가도 될 것 같아요. 유튜브 라이브로.
유튜브 라이브 그러니까요.
<laughs>
아니, 사실 우리 거의 라이브잖아요.
거의 라이브죠.
편집 없이 그냥.
네.
네.
뭐 저희가 순발력을 그냥 팍팍 발휘해가지고 저희가 거의 편집이 없어요.
네. 네.
정말.
그러니까요. 예.
네.
일을 줄여야 되니까.
맞습니다.
네.
<laughs>